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이월 삼십일 목요일 새벽만나 요한 일서 강해 서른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요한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에 있어 형제를 사랑하는 것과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요한 일서 삼 장 이십사 절 한 절 말씀인데 성령 하나님에 대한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말씀이지요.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아멘. 요한은 요한 일서 삼 장 전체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증언하고 있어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인식하는 것이야말로 너무나 중요한 것이라고 말하면서 일 세기 핍박과 고통과 오해 속에 살았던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 신분이 얼마나 큰 위로와 격려가 되었는지를 이야기하지요. 또 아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한 것이며, 여러분 이 선언이 당시 성도들에게 더할 나위 없는 위로와 격려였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사실이 그들에게 큰 기쁨이고 위로였어요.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것, 여러분 이것은 세 가지로 나타난다고 말하잖아요. 첫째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고, 두 번째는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고, 세 번째는 오늘 본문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안다는 것이지요. 사도행전 이 장을 보시면 오순절날 성령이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형태로 다락방에 모여 기도하던 사람들에게 임하셨지요. 그러자 그들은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 시작을 했는데, 방언의 내용이 하나님의 큰 일, 즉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구원자라는 것을 증거하는 것이었지요. 성령은 갑자기 나타난 것이 아니에요. 요한복음을 보시면 주님께서 세상에 계실 때 내가 떠나는 것이 유익하다고 말씀하시면서 내가 가서 보혜사 성령을 너희에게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죠. 그리고 그 약속이 오순절날 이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이 오신 것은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구원자라는 것을 입증하는 사건이란 말이에요.
또한 성령을 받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증거와 동시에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를 받고 있다는 증거라는 거예요. 주께서 저주의 십자가를 지신 것도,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신 것도 그가 하나님의 아들 구원자라는 것을 입증하는 것처럼 약속하신 성령을 보내신 것 역시 주님 사역이 완성되었고 그분이 구원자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되는 것이에요. 그러기에 그리스도인은 성령을 선물로 받은 사람이지요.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신 줄 우리가 아느니라. 그리스도인은요, 착한 사람이거나 도덕적인 사람이 아니라 성령을 선물로 받은 사람들이에요. 물론 착하지 않고 도덕적이 않다는 말이 아니지요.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이 절 말씀에 보시면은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된 것은 성령의 역사로 되었어요. 그리고 성령께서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으시고 성령이 우리 안에 오셨어요. 예, 여러분, 그렇다면 성령이 내 안에 계신다는 것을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첫째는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면요, 세상의 일뿐 아니라 영적인 일에 관심을 갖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영적인 일을 생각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내가 죄를 지으면 회개하지 않고 그냥 있을 수 없도록 성령께서 그렇게 우리를 자극하신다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충성, 어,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의 이 성령의 열매가 우리 안에 맺히게 된다는 거예요. 죄를 미워하고 거룩한 생활을 갈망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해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고 하나님께 기도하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와 주님으로 믿고 영접하셨습니까? 그렇다면 성령이 여러분 안에 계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영적인 일을 생각하고 죄를 지으면 하나님 앞에 즉시 회개하고 성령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으려고 애를 쓰는 모습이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증거라 말이에요. 성령이 내 안에 계심을 인정하고 날마다 성령 충만을 구하심으로 매일매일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많은 사람들에게 축복이 되는 믿음의 가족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한 번뿐인 우리의 너무나 귀한 인생, 그저 이 땅에서 육신의 것만 쫓다가 생을 마감하게 하지 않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성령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그 약속을 이루심으로 성령께서 우리 안에 함께 하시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인인 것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게 하시고 말씀을 쫓아 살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심으로 내가 영적인 일에 관심을 가지고 아버지의 기쁨이 되기를 원하는 마음 주시는 것을 감사합니다. 날마다 아침에 눈 뜨면 성령이 내 안에 계시는 것을 인정하고 나의 주인임을 고백하며 성령의 인도하심, 성령의 충만함을 매일매일 구하게 하여 주셔서 한순간도 헛된 시간 보내지 않고 주의 영광을 위하여 아름답고 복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이여 우리에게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아버지 하나님, 성령께서 능력 주심으로 죽어가는 영혼을 구원하며 복음 전하는 데 열심을 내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복음을 증거할 때 그 말씀이 영혼을 구원하는 능력이 있도록 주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시고 성령께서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천이십일 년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말씀의 장작 위에 기도의 불을 지펴 뜨거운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한 해를 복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덧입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